네, 되게 스윙이 되게 간결했죠 방금.
네.
근데 더 세게 맞았죠. 지금 되게 오히려 힘 빼고 그냥 더 그냥.
네. 네.
우와!
아, 이거 좀 맞은 것 같은데?
맞았죠?
야, 예.
그러니까 나오잖아요.
네.
방향이 절로 안 가죠, 그러니까.
네네네.
오히려.
야,
칠십.
어, 어, 진짜 미치겠네.
칠십이 나온다. 좀 떴는데도 이백오십이 가더라고.
그러니까.
그러니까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, 예.
대박입니다. 어? 와! 대박.
아, 칠십 점 구 나온다.
어, 진짜?
칠십 점 구.
어? 칠십 점 구 나왔어.
야. 아. 일단은 볼 스피드가 이번 생엔 절대 칠 수 없다고 생각했던 수치가 그것만 해도 좀 어마어마한 레슨이셨고, 여자 남자 할 거 없이 와서 배우시면은 팔 쓰는 법, 몸 쓰는 법 다 같이 공통으로 조화롭게 다 맞춤형으로 해주시니까 엄청 도움될 것 같습니다. 꼭 와서 유튜브로도 저도 많이 봤지만 와서 직접 받으시면 많은 효과가 있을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